안녕하세요. 여의도 승부사입니다. 네, 알테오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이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다시 이 저항으로 받아들였던 33만원을 돌파하면서 시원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FOMC에서 이제 50bp 금리 인하를 실행하면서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약바이오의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이때 5월달에 타점도 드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도 타점 드리고 최근에도 또 다시 한번 타점 드렸죠. 이 5월달부터 갖고 오신 분들은 벌써 한 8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으실 거고, 이 저점에서 가져오신 분은 더 큰 수익을 챙겨가고 계실 겁니다. 자, 지난달 말 이번 달 초에 미리 말씀드렸죠. 자, 여기가 박스권인데 아마 한번 수급이 약하기 때문에 이제 살짝 밀릴 수 있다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자, 밑에까지, 그리고 30만원 밑으로 살짝 내려갔다 올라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하단 부분. 자, 그래서 하단 부분이 가장 중요한 자리, 거기서도 신규로 아니면 비중 추가를 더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눌렀다가 할 경우에는 여기 앞전의 물량들을 한번 소화했기 때문에, 이 앞전의 물량들을 한번 소화를 하고서 눌렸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더 쉽게 돌파하고 때는 한 번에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저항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요 하단 부분 30만원 밑에서는 비중 추가 아니면 신규 매수 타점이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고점에 따라잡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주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여기서 돌파를 하려다 못하고 다시 눌렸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 29만원 부근까지도 내려왔다가 여기가 가장 좋은 타점이고, 올라갈 때는 이 앞전의 물량을 한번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 앞전의 물량들을 한번 받아줬기 때문에 훨씬 더 뚫고 올라가기 쉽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번에 뚫고 올라갔죠. 자, 알테오젠이 계속 호재 부분이 계속 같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지금 현재 유럽에서 지난 우리 추석 연휴 동안 진행했던 ESM 종양학회에서 이제 머크사에서 키트루다 피하주사 제형 언제쯤 나오나 라고 기자들이 많이 질문을 했습니다. 일단 머크의 ESMO 2024 언론 브리핑에서 자사의 항 PD-1 면역항암제 키트루다의 피하주사 제형 개발에 대한 최신 현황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키트루다 피하주사 제형 개발명 MK3475A를 임상 3상 또는 임상 2, 3상 연구가 진행 중인 후기 단계 후보물질로 분류를 했죠. 현재 피하주사 제형이 임상 연구 중에 있으며 곧 임상 데이터를 발표할 예정이다. 그러나 구체적인 완료 시점에 대해서는 공개된 정보만을 참고할 수 있다며 이 시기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좀 피했죠.
자, 그렇지만 많은 환자들이 포트를 삽입하거나 정맥주사, 기존에 이제 IV 제형에서 이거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병원에 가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SC 제형으로 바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듯이 집에서 배송받아가지고 직접 자기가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 간편한 치료법을 선호하고 있어서 특히 치유 목적으로 하는 치료에서 정맥주사 없이도 동일한 효과를 제공할 수 있는 치료법은 환자 의료진에게 모든 큰 가치를 더할 거라고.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건요, 알테오젠과의 협력 확대에 대해서도 현재로서는 협력의 확장 가능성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다. 우리는 항상 공개할 준비가 되었을 때만 이에 발표할 것이라며 이제 말을 아꼈죠. 일단 알테오젠은 지난 2020년 ALT-B4를 글로벌 빅파마 머크에 총 4조 6천억 규모의 기술 이전을 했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2월 1일 독점 계약으로 변경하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제 알테오젠의 주가가 치솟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서 총 4건의 ALT-B4 기술 수출 성과를 내면서 알테오젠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죠. 자, 면역 항암제 글로벌 1위 매출 제품을 보유한 머크의 키트루다 SC 임상 3상의 종료 및 결과 발표가 다음 달 이제 23일 날 예정이 돼 있죠. 자, 해당 임상은 알테오젠의 기술을 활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임상 성공 시 이제 알테오젠의 ALT-B4를 활용한 첫 블록버스터 제품 성공에 대단한 상징성이 부과될 예정이죠. 머크가 키트루다 IV로 획득된 40여 개의 적응증들을 추가 임상 없이 현재 키트루다 SC 임상 3상 결과만으로 모두 SC로 전환할 수 있는 게 가장 장점이죠. 자, 그러면 이에 SC 전환율은 2028년 보수로 잡았던 50%가 아닌 80% 이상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왜냐면 키트루다가 이제 물질 특허 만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SC 제형으로 바꿔야 하지만 이제 또 특허가 유효하게 또 이어지죠. 자, 또한 기대가 되고 있는 게 알테오젠은 머크 외에 다른 글로벌 빅파마와의 추가 기술 수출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죠. 최근 글로벌 1위 ADC 치료제를 개발한 다이치 산교는 기존의 IV 제형에서 새로운 제형으로 변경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자, 이게 알테오젠의 이제 SC 제형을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엔허투라는 이제 고형암 적응증 확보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실제 엔허투 매출도 크죠. 지난해 약 3조 4천억, 우리나라 돈은 3조 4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 전년 매출 대비 2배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현재 ADC 치료제들은 정맥을 통해 혈관 주사를 주사하는 방식인 만큼 피부로 쉽게 자가주사할 수 있는 SC 제형 방식의 바이오 의약품 개량을 위한 필수 요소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 SC 제형 개발 부분이 더욱더 이 다이치 산교의 엔허투도 아마 예상하기로 알테오젠의 기술을 쓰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알테오젠은 또 산도와 히알루로니다제 개발 및 이를 사용한 다수의 바이오시밀러 품목에 대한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을 했죠. 자, 2022년 12월 29일 체결한 산도즈와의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대체하는 계약으로 이를 통해 개발한 히알루로니다제를 적용한 산도즈의 다수 피하형 바이오시밀러 개발이 가능하게 돼가지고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제 머크의 키트루다 SC 부분, 그리고 상교의 엔허투, 그리고 산도즈 확장 부분에서 이제 더욱더 SC 제형에 대한 애로 기대감이 점점 커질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저와 저점에서 잘 모아오신 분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여기서도 다시 한번 전에 영상에서 보였듯이 30만원 밑에서 잡으신 분들 좋은 수익 이끌어가고 있을 텐데, 앞으로 알테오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투자에 도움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숫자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아침 장 시작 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8월 27일 날 이렇게 행운의 번호 숫자 7이라고 문자를 쓰셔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한 후 다음날 8월 28일 무료 단기 종목입니다 라고 하고 대봉 LS를 추천드렸죠. 비만 치료제 및 화장품 관련 친환경 바이오 화장품 원료 실적 증가 모멘텀과 함께 단기적 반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매수 가격으로 12,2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니까 애매하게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정확하게 12,200원 이하라고 가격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날 대봉 LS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지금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대봉 LS가 큰 상승이 나오면서 15,650원 상한가에 들어가서 딱 잠겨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 근데 시가와 저가가 12,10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공략드린 가격 12,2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려서 그 전에 매수대기 걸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 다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자, 그러고 나서 오늘 상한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10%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요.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10% 이상 시 수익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단기 대응이 가능한 종목을 장 시작 전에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178-9225로 이분처럼 이렇게 행운의 숫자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받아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좋은 수익이 나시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죠? 그럼 그 기분이 좋아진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좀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데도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문자 받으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당일 단기 종목들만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를 쓰신다든가 아니면 신용을 쓰셔서 매매하시지 말고 그날 그날 그냥 용돈벌이 또는 일당벌이 정도 수익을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주가는 FOMC 금리 인하 부분, 그리고 제약바이오의 돌풍, 그리고 알테오젠의 SC 제형 부분의 라이센스 아웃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 네, 신고가 영역으로 갔습니다. 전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33만원 부근이 저항이었는데 요 한번 쉬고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돌파할 때 한 번에 뚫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한 번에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단기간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상승은 이어질 수 있지만 다소간에 좀 등락을 보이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하단 부분, 이 33만원 부분이 이제 저항에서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지지하는 부분으로 돌아설 거고, 일단 이평선과의 이격이 좀 멀어졌기 때문에 잠깐 쉬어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 노리셨던 분들, 저와 함께 같이 노리셨던 분들, 5월달에 노리셨던 분들, 그리고 여기 25만원대, 그리고 최근 30만원대 이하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일단 차익 실현, 왜냐하면 머크의 키트루다, 그리고 엔허투, 다이치 산교, 아직 확정된 거는 아니고 이제 키트루다 다이치 산교랑 키트루다 SC 부분은 이제 결과를 좀 기다려야 돼요. 네, 그렇지만 이런 결과들이 나올 때마다 주가는 점점점 상승으로 가기 때문에 일단 현재 이제 신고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쉬었다 가는 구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차익 실현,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차익 실현, 일부 차익 실현하시고 눌림 줄 때 눌림목에서 우리 다시 한번 노리셔도 되고, 조금 나는 여유가 있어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끌고 가셔도 나쁘진 않다. 그 대신 주가가 시장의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면서 가져가야 되고, 지금 현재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다소간의 등락은 있겠지만 다시 한번 이제 35만원 이상 자리를 잡게 돼서 안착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37만원 넘어서 40만원을 돌파하려고 갈 거라고 예상되고, 그때 이런 이슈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한다면 이게 뭐예요? 실적에 대해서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부각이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는 부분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지 이어졌는지 체크해야 되고, 변동성이 생기더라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대로 잘 체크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 나는 그래도 조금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런 부분들을 같이 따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정확한 매점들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178-9222로 알테오젠의 알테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타점 및 대응 전략 그리고 정보 등을 문자로 실시간 100% 무료로 챙겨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알테오젠 더 힘을 내서 40만원 돌파하고 또 50만원 갈 때까지 계속 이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주식 투자의 목적은 부의 확장입니다. 여러분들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죠. 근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아야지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죠. 어떤 종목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의 수익률은 크게 변화됩니다. 아, 저 종목을 살걸, 이런 종목, 아, 아쉬워. 그러고 나서 이따가 고점에 이제 아, 안되겠다, 사자 라고 해서 고점에 진입해서 힘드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게 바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해야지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큰 수익을 낼 수 있죠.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고요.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우리 대박주를 발굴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요 종목 선정의 기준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 이슈를 보유하고 있는가. 자, 이 재료와 이슈가 연속성을 가져야지만 지속적, 연속적 상승이 이어질 수 있고요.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가. 자, 바로 강력한 재료와 이슈를 통해서 거래량이 지속 증가를 해야지만 더 큰 상승, 수급이 모이면서 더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네, 직전 고점에 대한 물량이 나오고서 그 다음에 돌파를 하면 바로 신고가로 가는 거죠. 신고가로 가야지만은 더 이상 큰 시세를 다시 한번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의 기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HLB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그거를 1월 25일 날 미리 문자 주셔서 HLB 같은 경우에는 종가 또는 55,000원대, 와, 내가 55,000원대 알고 있었으면 진짜 대박 났을 텐데 많이 생각하시겠죠. 리보세라닙 간암 치료제 및 미국 FDA 승인 기대감에 이제 상승 랠리 시작되면서 직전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큰 수급들 들어오면서 큰 상승 130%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실리콘투 네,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3월 22일 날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렸죠. 자, 종가 또는 11,500원 부근 여때 타이밍에서 말씀드렸고, 자, 직전에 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모습에서 큰 상승, 계속 화장품의 폭발적인 매출 성장과 해외 시장 선점 이슈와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같이 이슈가 되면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큰 이슈가 나왔죠. 그러면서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370%까지 상승이 나오는 큰 기염을 토했고요. 자, HD 현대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3월 13일 날 바로 종가 또는 15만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이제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반도체 등 이제 전력 설비난이 엄청나게 시작된 걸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때 바로 미리 공략을 해서 바로 30만원대까지 단기간 신고가, 얘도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110%에 가까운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 들어서 영상에서도 공략 드리고서 지금 앞에 있던 영상들도 다 저점에서 공략을 한번 드렸었죠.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최근 들어서 제가 6월 5일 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여기 자리가 왔다라고 미리 말씀드렸던 이제 종목인데, 자, 영일만 가스 석유 개발 이슈뿐만 아니라 그룹사 이슈까지도 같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일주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이런 이슈들과 함께 또 재료와 수급 파악을 해서 그 3박자가 모두 맞아야지 이렇게 큰 시세를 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더 도와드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100%에서 뭐 300%, 200%, 300% 다는 대박 종목, 그리고 단기간, 또 아까 포스코 인터내셔널처럼 단기간 뭐 10%, 20%, 30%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크게 수익 날 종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 문자 받아보시고서 소액이라도 매수, 아니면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시고, 아, 승부사가 추천한 종목 정말 잘 가네, 급등하네 느껴보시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수익 나는 거는 확인을 했어. 오케이. 그런데 지금 종목들이 물려서 자금이 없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보유하고 계시던 종목들, 힘든 종목들을 일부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채워가시면 되는데요. 영상들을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대찬 상승, 급등 나올 종목들로 드릴 거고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텐데 아주 간단합니다. 채널 영상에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8178-9225로 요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010-8178-9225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대박 문자 보내셔가지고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이상 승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